평택 고덕신도시 지제역 요약 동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평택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난리던데요. 근데 임장 당일 막상 평택은 조용했습니다. 마스크 낀 분들도 보지 못했고요. 평택 고덕신도시와 지제역 인근 택지지구들 생명줄은 삼성전자 평택캠퍼스죠. 올 봄에 이 라인이 가동하고 삼 라인도 착공했답니다. 향후 사 라인까지 증설한다고 했으니까 고덕과 지제역 수요는 차차 늘어나긴 하겠네요. 고덕신도시 서정리 역세권의 일 단계 네 개 단지가 입주 중이며 미분양의 무덤이었던 이 단계는 아직 분양 중입니다. 뭐 삼 단계는 언젠가 하겠죠. 지제역으로 건너오면 예, 더샵, 자이, 힐스, 삼 파전 농가 먹기이고 더샵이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중앙대로가 생기면 비알티도 이쪽으로 운행 예정이라 하고, 그래서 이 라인들 단지가 선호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향후 앞으로 여섯 개 단지가 더 분양 예정인데 요 일 번이라 표시한 단지들은 예, 지제역 더샵과 시세가 유사할 것으로 현장에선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 산업단지도 예, 향후 이제 다른 곳으로 이전되고 이곳에도 아파트가 좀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은 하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건 카더라인데 예, 삼성에서 이제 협력사 부지로 이 일대 사십만 평을 매수하고 있다는데 예, 카더라니까 참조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지역주택조합 하나 더 있죠. 차차 이 뒤에서 하나씩 하나씩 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덕신도시 일 단계 단지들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선호도는 파라곤 제일 차 신한 자연앤자이 순이고 입지와 가성비는 어제 현장 메모로 말씀드린 신혼희망타운입니다. 작년 여름부터 줄줄이 입주라 어, 전세가 회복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세 이억까지 받아버려 존버하시는 분들이 계시건만 예, 선순위 대출이 없는 조건으로 일억 칠천에서 잘 나가는 편이라 합니다. 그나마 마지막 입주인 신한이 좋을 텐데요. 음, 올해 팔월부터 지제역에서 대규모 입주가 시작되긴 합니다. 그리고 신혼희망타운 모델하우스를 방문해 상담해보니까 예, 일대 신혼부부들은 이 평형들이 작다고 꺼려하셨다는데요. 직접 둘러보니까 서울이라면 넓은 편인데 평택에선 작다고 받아들이시나 봅니다. 옳고 그름을 떠나 이러한 트렌드는 향후 엘에이치 설계에 반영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에 요 코오롱은 예, 나중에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파라곤 일 차, 제일, 신한, 자연앤자이, 그리고 신혼희망타운입니다. 서정역 상권은 이쪽에 형성될 테고요. 신혼희망타운과 파라곤 일 차가 가깝습니다. 또한 비알티 정류장도 이 두 단지가 가깝죠. 즉 어쨌든 일 단지는 이 두 단지입니다. 초등학교는 파라곤에 있는데요. 중고등학교는 한, 당분간은 이 구도심의 효명중고로 가야 할 상황입니다. 중학교, 고등학교는 이제 교육청 인가가 나서 순차적으로 개교할 예정이라는데 어, 신한 옆에 초등학교는 아직 인가 전이라 하니까 어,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그리고 이 일대 편의시설이 극히 부족해서 당분간 불편은 감수해야겠습니다. 이러니까 전세가가 쉽사리 오르질 못하죠. 허허벌판역의 예, 서정역입니다. 향후 이 일대 예, 상업시설들이 들어선다는 계획이죠. 그리고 서정역 쪽에서 바라본 신혼희망타운 파라곤 자이입니다. 딱 봐도 바이죠. 자이죠. 예. 어, 좌측이 파라곤, 우측이 신혼희망타운이고요. 좌측이 제일, 우측이 신한입니다. 예. 예, 초품아 파라곤이고 신혼희망타운, 제일풍경채, 그리고 신한입니다. 제일풍경채 조경이 훌륭하다던데 직접 들어가서 돌아보니까 거기서 거기인 듯 했습니다. 예, 파라곤은 오랫동안 이제 마음고생 하다가 예, 수원, 동탄, 세종 투자자분들이 유입되며 제대로 오를 땐 매물이 없어서 시세만 일억원이 하고 있다 합니다. 반면 이제 파라곤 덕을 톡톡히 보고 있다는 제일과 신한은 한 달 새에 삼, 사천원 올라 현재 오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향후 이제 파라곤과 어, 제일 신한 시세 격차를 한 삼천 정도로 보고 계시는데요. 파라곤 분들이 그만큼은 더 받아야겠다는 움직임이 있어 그렇답니다. 여하튼 파라곤 일 차와 지제역 더샵이 평택의 시세를 이끌어가리라 보고 계시던데 음, 얼마까지 갈 거라는 의견은 딱히 없었습니다. 이만큼 오른 것도 놀라워 하시니까 그런 것 같고요. 향후 시세가 될 신고가는 수원, 동탄, 세종분들이 써주시겠죠. 어, 전세는 한동안 고전할 것 같습니다. 건너편의 생활 여건이 이곳보다 훨씬 좋은 지역 인근 단지들 입주가 줄줄이 있기 때문이고요. 근데 전세 시세는 거기랑 여기랑 유사하거든요. 그렇다면 허허벌판 고덕을 떠나 지지역적으로 가는 것이 임차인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좋겠습니다.
예, 두 단지 이렇고요. 제일풍경채 커뮤니티가 이렇던데 가보니까 육 개월간 무료이라 써붙여놨더군요. 후덜덜합니다. 뭐 하긴 동삭지구의 자이는 이십 년간 셔틀 두 대를 그 지지역까지 무상 운영하겠다 했죠. 평택 화끈해서 좋습니다. 미분양이 꼭 나쁜 건 아니네요. 예, 미분양의 무덤이었던 이 단계는 네 개 단지가 분양을 마쳤고요. 올해 최소 세 개 단지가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어, 분양가의 확장금 중도비 이자까지 하면은 이제 사억 중반선인데요. 그래서 작년 말까지 미분양이었다는데 수원 동탄 세종 투자자들이 오면서 그래서 싸답니다. <laughs> 그렇군요. 예, 분양을 마친 파라곤 이 차 그리고 대광, 계룡이고요. 그리고 올해 분양할 거랑 호부, 풍경 제일 이 차, 삼 차, 호반 이 차입니다. 호반 일 차는 이곳에 있죠. 어, 여기 상업시설이 예, 건너편에 생긴다는데 예, 아직 부지 조성 전이라 오랜 시간 동안 불편은 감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삼성과는 가까운 편이죠. 그리고 이렇게 예, 비알티 라인도 들어오고요. 예, 허허벌판의 호반 일 차고요. 그리고 송전탑 옆에 예, 파라곤 이 차입니다. 현장 가보면 이렇고요. 여기는 대광 현장이고 저 멀리 예, 평택 캠퍼스가, 삼성 평택 캠퍼스가 보입니다. 어디든 외부 유입이 없으면 시세 상승도 미분양 해소도 더딥니다. 파라곤과 계룡은 이제 정석대로 분양하고 선착순으로 미분양을 소진했다면 대광은 가-, 과감히 분양을 포기하고 줍줍으로 승부를 걸었다는데요. 그래서 현장 홍보도 별로 없었답니다. 아마 전국구 떴다방을 통해 분양권 투자자들을 모은 것 같고요. 여하튼 크게 성공했습니다. 근데 이제 평택시장도 변해서 앞으로 줍줍이 나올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예, 줍줍 경쟁률을 지켜본 제일과 호반에서는 사억 중반 이상으로 분양가를 책정하지 않을까도 생각해 봤습니다. 현재 평택 분위기상 사억 후반이라도 완판 가능해 보이니까 그렇죠. 어, 가장 중요한 향후 시세 전망은 패스하겠습니다. 전매가 되지 않으니까 좀 더 지나봐야 윤곽이 드러날 것 같습니다. 네, 고덕신도시 밖에 신축 예, 지역주택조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수도권의 지역주택조합은 사업이 엎어져 돈 떼일까봐 우선 말리고 봤었는데요. 근데 평택의 음, 지역주택조합은 토지주소가, 어, 토지주 수가 상대적으로 적다는 특성상 착착 진행이 되곤 했습니다. 그래서 현대, 지에스, 포스코 같은 일군에서도 달라붙어 만들어내곤 했죠.
어, 거리는 비슷한데 예, 신도시 밖이라 일억 정도 더 쌉니다. 하지만 동삭지구, 예, 더샵과 자이와는 유사하니까 잘 판단해야 합니다. 결국은 베팅인데 실투금이 천오백이라 저도 혹했었습니다. 이만큼 올렸으니까 사업은 끝까지 가리라 보고요. 아직 입주까지가 일 년은 남았는데 총매수가가 삼억 중반이고 전세는 일억 중반으로 예상된다니까 등기칠 분들은 네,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제 지제역 쪽으로 건너가겠습니다. 이 포스코는 예, 단지명 왜 이렇게 그냥 헷갈리게 했는지 아, 아직도 헷갈, 헷갈리네요. 예. 예, 그리고 지역주택조합들 네, 성공률이 좋습니다. 토지주가 적은 시골에서는 잘 먹히죠. 일반 분양분이 적지만 네, 그간 마피 물건은 꽤 있었답니다. 수원, 동탄, 세종 투자자들이 몰려오기 전까지는 말이죠. 예, 올해 하반기부터 입주가 이렇게 줄줄이 있고요. 그래서 전세가가 흔들릴 수 있겠습니다. 이 여러 택지지구로 이렇게 쪼개져 있는데요. 예. 근데 종합적인 도시계획은 예, 이 지제역을 기점으로 해서 이 중앙라인을 따라 설계되었답니다. 비알티도 이 라인을 따라간다 하고요. 이렇게 말이죠. 예. 따라서 이 역세권과 예, 중앙, 이 중앙라인 인근 단지들이 더 손해될 것으로 전망하시더군요. 이곳이 지제역 더샵이고요. 네. 그리고 힐스, 그리고 평택 더샵 이 블럭, 예, 상권이 있어서 더 선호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일 블럭 초품하죠. 그리고 예, 지제 더샵, 그리고 자이에서 자이 삼 단지, 그리고 또 힐스 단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앞으로 분양할 곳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예, 이곳들 네, 입지가 아주 쟁쟁하죠. 이곳들 입지는 향후 이제 이 지제역 더샵과 유사하게 가리라 현장에선 보고 계십니다. 네, 현장 사진이고 저 멀리 힐스가 보입니다. 현장 가보면 이렇고요. 이 앞에 허허벌판도 앞으로 예, 뭔가 채워지겠죠. 예, 평택 더샵 일 블럭이고요. 해질 무렵에 평택 더샵 이 블럭인데 정말 사진 멋집니다. 예, 지제역 더샵 시세에 맞춰서 후속 단지들 시세가 이렇게 정해질 텐데요. 현재로서는 일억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근데 이게 십억짜리 일억 격차가 아니라 사억짜리 일억 격차입니다. 즉 후속 단지들이 저평가됐거나 아니면 여기가 이제 지제역 더샵의 거품이 이렇게 낀 걸 텐데요. 전자라고 베팅하신 분들께서는 네, 네. 이분들도 뭐 수원, 동탄, 세종 분들이죠. 피가 저렴한 물건들을 찾아 네, 안쪽까지 이렇게 진입하고 계시다 하고요. 근데 다 그렇게 보시는 건 아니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결국 베팅이죠. 요즘 수도권에서 실투 사천짜리 분양권은 좀처럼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부담은 덜하지만 네, 입주 부담스럽고요. 그래서 입주 시 기회 노리는 것도 방법이 될 텐데 음, 등기까지 고려하시겠다면은 네, 전세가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보수적이든 도전적이든 네, 한 이억 가까이 될 테고요. 일군 브랜드 신축 전세 시세가 이억이 되지 않는다는 게 놀랍습니다. 아, 마음 같아서 여기 가서 남는 돈으로 더 투자하고 싶네요. 네, 매수를 하시겠다면 현장 샅샅이 뒤져보시고요. 무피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시장이 이런 것처럼요. 예, 항상 시장이 좋은 건 아니니까 여러모로 고민도 해보시고요. 그럼에도 우리 회원님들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고덕신도시 지제역 요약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